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떤 사람이 알프스를 등반하다가 길을 잃었습니다. 눈보라가 어찌나 세게 몰아치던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방향 감각을 완전히 상실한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무조건 한쪽 방향으로만 똑바로 가자. 그러면 반드시 알프스를 빠져나갈 수 있을 것이다. 추위와 굶주림에 지쳤지만 그는 하루 12시간씩 필사적으로 걸으면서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그러기를 무려 13일, 그 사람은 극적으로 구조되었습니다. 그런데 병상에서 그는 아주 재미있는 사실 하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자신은 한쪽 방향으로 똑바로 걸었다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원래 길을 잃은 그 지점에서 불과 반경 6km를 13일 동안이나 뱅뱅 맴돌았던 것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을 하신 우리 성도님 계신가요? 길을 잃었는데 한참을 돌았는데 돌아보니까 다시 그 자리로 돌아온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사람은 눈을 가리면 똑바로 걸으려고 해도 계속 오차가 난다고 그렇게 합니다. 약 20m 간격으로 오차가 난다고 하는데요. 20m 간격마다 약 4m의 오차가 평균적으로 생긴다고 합니다. 20m를 갈 때마다 4m, 또 20m를 가면 또 4m, 그렇게 그것이 수백 미터 또 수킬로미터가 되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을 윤형방황 또는 환상방황, 이렇게 뱅글뱅글 도는 그런 방황이라고 그렇게 칭하기도 합니다. 아무 좌표가 없는 그런 모래사막이나 끝없이 펼쳐진 그 눈 위를 걸으면 종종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으면, 좌표를 잃어버리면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길게 보면 결국 제자리를 계속해서 맴돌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딴에는 멀리 왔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제자리 걸음인 것입니다. 목표를 향해 열심히 걷고 열심히 뛰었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최단거리 직선으로 내가 제일 빨리 걷고 있다고 그렇게 여겼는데, 그래서 많이 온 것 같았는데 결국 제자리에 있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서 있는 그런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그런 느낌을 가지실 때가 있으신가요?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눈이 가려져 있기 때문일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눈을 가린 채로 또는 목적이 없는 채로 우리가 뛰고 달리면 결국 그것이 오랜 시간이 지나다 보면 제자리로 더욱 빨리 돌아올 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찾아야 합니다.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로 하여금 더 멀리 가지 못하게 하고 나의 발걸음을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 놓는 내 눈을 가리고 있는 것들을 우리는 얼른 발견을 하고 그것을 벗어버려야 되겠습니다. 어떤 것이 내 눈을 가립니까? 내 생각이, 그리고 내 경험이, 때로는 내 고집이 내 눈을 가리기도 합니다. 이외에 다른 많은 것들이 내 눈을 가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 삶 속에 하나님이 선명하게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제자리 걸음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목적이 없는 사막을 또는 눈 위를 걸으면 걸을수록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처럼 내 삶 속에 하나님이 분명히 보이지 않으면 우리는 제자리 걸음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한 개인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공동체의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나라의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눈을 들어 세상을 보면 마치 제자리 걸음을 하는 듯한 그런 이야기들로 가득합니다. 갈등과 폭력과 죽음의 애통, 희망을 잃은 젊은이들, 그리고 자신의 목숨을 뚝뚝 끊어버리는 그런 사람들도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 안동의 한 고등학교에서는요, 어떤 여학생이 영어 시험 시간에 컨닝 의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반성문을 쓰고 혼자 교실에서 쓰고 그리고 혼자 교문을 털레털레 나가서 옥상으로 가 투신했습니다. 유서는 이것입니다. 저는 컨닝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매서운 눈보라가 몰아치는 그런 알프스 산속 혹은 가도 가도 뜨거운 모래뿐인 그런 광활한 그런 사막 한가운데서 우리가 길을 잃어버린 것인지도 모릅니다. 많은 것들이 갖춰져 있지만 그러나 많은 것들을 갖추고 가면 갈수록 더욱 길을 잃어버리는 그런 시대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대책이 없다. 누가 우리를 인도해 줄 것인가? 누가 대안이 되어 줄 것인가?
정치가 나아지면 조금 나아질까? 복지가 좋아지면 조금 더 좋아질까? 누가 대책이 좀 되어줄 수 있을까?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실망하면 안 됩니다. 기대를 저버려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대책을 가지고 계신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에게는 언제나 대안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책과 그 대안은 인간의 지혜와 인간의 지식으로는 때로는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산속 깊숙이 목동으로 있었던 다윗은 이스라엘의 대안이 되었고, 추방되어서 모든 사람에게 잊혀진 늙은 할아버지 모세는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되었고, 초대교회의 잔인한 박해자 사울은 이방인 선교를 위한 하나님의 신실한 대안이 되었습니다. 시대가 아무리 어두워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대책을 준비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대안을 여전히 마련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대책이 저와 여러분이 되고 우리 대흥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광야에서 헤매고 있는 한 민족이 나옵니다. 바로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가 아닌 축복의 땅으로 보내고 싶어 하셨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선조 아브라함 때부터 그 후손들에게까지 내내 약속하셨던 축복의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12 정탐꾼을 준비하여 선발하여서 그 땅으로 하여금 40일 동안 정탐하러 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40일 동안 12 정탐꾼들은 그 땅을 열심히 살폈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보고합니다. 먼저 이 12 정탐꾼들이 공통적으로 보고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12명이 한 목소리로 동일하게 보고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민수기 13장 27절에서 29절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이렇게 공통적으로 보고를 하는데요. 이것은 팩트 리포트, 그러니까 사실 보고입니다. 사실 그대로 보고하는 것입니다. 내가 땅으로 눈으로 발을 밟고 눈으로 본 그대로 말한 겁니다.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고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크고 아낙 자손이 있고 아말렉인은 남방에, 헤딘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그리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사실 그대로의 보고입니다. 정확한 사실을 진술합니다. 여기서는 모든 정탐꾼들의 의견이 동일합니다. 서로 이견이 없습니다. 그래, 그렇더라. 그러하더라. 그 땅은, 그 모습은 그러하더라. 그러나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보고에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었는데 바로 페이스 리포트, 믿음 보고에서는 엄청난 차이가 나게 되었습니다. 이 믿음 보고, 이 페이스 리포트를 나머지 10명의 정탐꾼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민수기 13장 31절에서 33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10명의 정탐꾼들은 사실을 예리하게 파악하는 눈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거기까지였습니다. 팩트 리포트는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페이스 리포트, 믿음의 보고에서는 실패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땅을 믿음으로 바라보지 못했고 그들의 감정에 충실한 보고를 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되다 하신 그 땅을 악평한 것입니다. 우리 영어 성경을 한번 띄워주실까요? 보면 빨간색 글씨로 악평은 배드 리포트입니다. 배드 리포트. 아주 나쁜 평가, 아주 나쁜 보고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이스라엘 정탐꾼들은 하나님께 아주 나쁜 보고서를, 아주 배드한 리포트를 제출한 것입니다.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고 우리는 메뚜기 같을 것이고 우리는 삼키어질 것이고 우리는 밥이 되겠노라고 그렇게 보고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보고를 들은 온 백성은 동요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봅시다. 우리는 요즘 어떤 것을 보고 어떤 것을 느끼고 그리고 어떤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는 어떤 리포트를 우리가 써서 제출하고 있습니까? 팩트 리포트입니까? 아니면 배드 리포트입니까? 아니면 페이스 리포트입니까? 우리는 어떤 리포트를, 어떤 보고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내 현재에 충실한 보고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감정에 충실한 보고를 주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에 근거한 믿음과 소망의 리포트를 우리가 주님께 날마다 제출하고 있습니까? 특별히 리더들의, 앞선자들의 리포트가 아주 중요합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이 이 배드 리포트를 제출했죠. 안 된다, 어렵다, 너무 나쁘다 하니까 이 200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민수기 14장 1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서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앞선 리더들이 배드 리포트를 제출하니까 온 회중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 배드하게 되었습니다. 밤새도록 울고 통곡하고 밤새도록 그렇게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것이 리더들의 영향력입니다. 백성들을 절망 가운데 통곡하게 할 것인가? 아니면 믿음으로 하나님을 소망하며 기도하게 만들 것인가? 그것은 리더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잠시 퀴즈를 내겠습니다. 5초만 맞추시는 분에게 제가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10명이면 200만 명 중에 몇 프로일까요? 5, 4, 3, 2, 1. 다 틀렸습니다. 제가 계산기를 열심히 두드려 봤는데요. 200만 명 중에 10명 보면 0.000005%입니다. 200만 명 중에 10명은 0.000005%입니다. 정말 극히 소수였습니다. 정말 극히 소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앞선자라는 그 이유만으로, 그들이 리더라는 이유만으로 공동체의 전부가 그들의 악평에 영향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앞선 자들은 이것을 보고 배우기를 원합니다. 상황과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으실 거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믿고 믿음으로 다시 소망으로 먼저 기도하고 앞선 자들이 먼저 선포하면 하나님께서 실제로 그렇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이 역할을 감당해낸 하나님의 인물들이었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그래서 하나님의 대안이었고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믿음 없고 서로 싸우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 공동체 가운데에 그 0.0000 몇 프로도 안 되는 그 사람도 없는, 그런 믿음의 사람도 없는 그 공동체에 하나님을 믿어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어떤 모습인지 모델로 서 있어 주었던 그 인물들이 바로 갈렙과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아무 말씀하지 않으셨지만 그러나 갈렙과 여호수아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대책이었던 갈렙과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이스라엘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적용합시다. 나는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대안이 되고 하나님의 대책이 되고 있습니까? 모두가 하나님을 놓치고 사명을 놓쳤을 때 내 자녀가 또는 내 동료가 사명을 놓치고 하나님을 놓치고 제자리에서 뱅뱅 돌고 있을 때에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게 만들고 하나님을 다시 소망하게 만들고 다시 사명을 붙잡게 만드는 그런 모델로 내가 그 자리에 충실하게 서 있습니까? 아주 중요합니다. 0.000005% 되는 그 사람들의 영향력도 엄청난 영향력이었듯이 우리 앞선 자들의 우리 가정에서 또는 우리 목장에서 또는 반에서 꼭 <clears throat> 공동체 안에서 앞선 자들의 그 믿음, 그 믿음은 정말로 그 공동체의 운명을 결정하고 그 믿음을 결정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바로 그런 하나님의 대책이 되어서 나의 삶으로 그런 모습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대신하여 삶으로 웅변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나 자신입니다. 다른 누군가가 아닙니다. 내가 바로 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정의에 불타는 한 젊은이가 하나님 향해 절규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보이시도 들리지도 않으십니까? 이 세상은 온갖 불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망했습니다. 사람들은 울부짖고 정말 이 땅은 황폐합니다. 하나님 무엇을 하십니까? 하나님 왜 일하지 않으십니까? 무슨 대책을 세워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젊은이에게 말했습니다. 그래, 나는 그 대책으로 내가 너를 구원했다. 내가 그 대책으로 내가 너를 구원하였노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시대의 대책을 찾고 있느냐, 이 시대의 대안을 찾고 있느냐, 그게 너다. 바로 너다. 너가 그런 사람이 되어주면 안 되겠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이처럼 하나님의 공동체 앞에서 온전한 믿음의 보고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갈렙과 여호수아의 이 페이스 리포트, 민수기 14장 8절에서 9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아멘. 말씀 계속 띄워주세요. 그들의 믿음의 보고 어떻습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승리의 조건은 하나님의 눈에 드느냐 들지 않느냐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내가 힘이 세고 너가 힘이 약하고, 내가 힘이 약하고 너가 힘이 셀 때 그 파워 게임이 이루어진다. 그거는 세상의 논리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누구를 기뻐하시느냐, 링컨의 고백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가, 그것을 고민하라는 그 말처럼 승리의 조건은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는가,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기뻐하시는가, 하나님이 내 자녀를 기뻐하시나, 그것이 승리의 관건, 승리의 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승리는 이미 우리의 것이라고 그렇게 확신하는 이 갈렙과 여호수아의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인도하여 들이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들이실지 말지 그 주체는 하나님입니다. 거기 들어갈지 말지는 하나님이 경험하는 것이지 얄팍한 그 팩트 리포트에 근거한 얄팍한 그 경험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인도하여 들이시는 것, 그 땅을 들어가게 하시는 것도 그 땅을 들어가지 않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께서. 결국 그 악평한 그 자들은 하나님께서 못 들어가게 하셨기에 40년 동안 그렇게 뺑뺑이를 돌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그 땅을 악평하고 안 된다고 말하고 그렇게 배드하게 리포트하는 것은 여호와를 거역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좋은 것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좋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좋습니다 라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좋다고 하신 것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꾸 좋지 않다, 나쁘다, 쓸모없는 땅이다, 안 되겠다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 반기를 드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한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거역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하나님께 생수와도 같은 주님의 예쁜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말합니까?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10명의 정탐꾼들과 이 갈렙과 여호수아의 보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방금 저희가 보고 있는 것이 갈렙과 여호수아의 보고인데요. 우리 다시 한번 그 10명의 그 악평한 그 보고서를 올려주세요. 민수기 13장 31절에서 33절 말씀. 31절 보셨지요? 그 다음에 32절 보셨지요? 33절 보셨나요? 여기에 하나님 또는 여호와 그런 말이 토시라도 보입니까? 하나님의 하자도 없습니다. 여호와의 여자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저들의 입술의 고백에 이미 하나님이 없는데 어떻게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문제는 가득하고 정말 상황은 잘 파악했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쏙 빠져 있는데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갈렙과 여호수아의 고백을 다시 한번 올려주세요. 갈렙과 여호수아의 리포트를 올려주세요. 여호와께서, 그들의 고백의 시작은 여호와께서. 9절을 띄워주세요. 다만 여호와를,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여호와께서, 여호와를, 여호와는, 문장의 모든 주체가 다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문장의 모든 주체가, 목적어가 하나님이시고 거기에 따라오는 동사는 당연히 주어 대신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하시는 것 아닙니까? 우리 인생의 주체가 하나님이 되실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의 땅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내 기도의 주어가 바뀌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기도의 주어는 어떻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내 기도의 주어는 어떻습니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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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주께서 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대로 응답하시고 우리의 소원대로 응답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대책이 되어서 정말 온전한 믿음의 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믿음의 고백을 드리면서 주님이 약속하신 축복의 땅으로 오늘도 담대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 시대의 대책과 그리고 대안을 찾고 계십니다. 그 대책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와 같은 그런 주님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이 무엇인가를 세상에 보여주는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요셉은 세상을 기근에서 구원해 내시려 하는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에스더는 유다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모세는 출애굽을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과 타락한 로마 제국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마틴 루터는 부패한 중세 기독교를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벨기에 다미앙 신부는 미국의 나병 환자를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알바니아 출신의 마더 테레사는 인도 빈민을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우리 성도님들의 속한 그곳, 그 공동체, 그곳의 대책은 바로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 대흥교회는 이 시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주님의 대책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살리고 주님의 대안이 되고 그 수가 아무리 소수라 할지라도 기꺼이 주님을 믿어드림으로 주님을 주인 삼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이 하나님의 대안이 되고 그 사람들을 붙잡아 주님이 사용하시는 귀한 주님의 일꾼들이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 믿음의 보고를 드립시다. 주님께 소망의 기도를 올려드립시다. 하나님은 하시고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승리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오늘도 기꺼이 주님을 나의 주인의 자리에 모셔드리며 주님을 내 기도에 주어, 내 삶에 주어, 내 감정에 주어, 내 인생의 그 주인으로 모시고 그래서 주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온전히 내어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그래서 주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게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